자, 안녕하세요. 전원사랑입니다. 암반 개울입니다. 맑은 개울물이 흐르는 곳, 바로 개울 옆에 오늘 매물입니다. 토지가 339평이고요. 건물이 33평인데 황토방 별도입니다. 무엇보다 압권은 여기 암반 개울 바로 옆에 우리 토지 느티나무 보세요. 수령이 몇십 년은 되어 보입니다. 그 아래 정자 잘 앉혀 있고요. 사과가 지금 완전 농익었어요. 두 그루가 있는데, 자, 개울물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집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다리 건너서 가면 우리 집입니다. 저 위에서 흘러내려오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도 한번 개울 보시고, 느티나무 진짜 우리 집입니다. 33평에. 자, 집 근접해서 또 살펴드릴게요. 벽돌 마감의 슬라브 집입니다. 정원 적당히 잔디 깔려 있고요. 사과나무 두 그루 아주 실한 게 있어요. 여기 이제 배나무도 키우고 계시네. 정원도 나름 잘 가꾸고 계세요. 화단 보세요. 이 꽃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요게 이제 우리 집 근접해서 보면 이쪽에 현관이 있고요. 흔들 그네. 그리고 여기는 또 비트인가요? 있고, 우리 집 장독대입니다. 장독대에서 옆에 계단, 돌계단 해가지고 개울로 접근하게 이렇게 해놨어요. 암반 개울로. 자, 이제 느티나무 아래에 멋들어진 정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웅장한 느티나무 아래 육각 정자입니다. 여름에 정말 시원하겠죠? 한켠에는 이제 간이 주방 그리고 야외 수전 나와 있고요. 이쪽에 양은솥 얹혀 있는 화덕입니다.
바닥. 제가 자꾸 사례가 걸려가지고. 이거는 오동나무인가요?
아니, 저 뽕나무.
뽕나무가 이렇게 굵어? 어우. 여기도 흔들그네가 있습니다. 제가 전쪽에 갔다가 다시 집 쪽으로 올게요. 자, 전쪽으로 가면서 여기 이제 이동주택이 하나 있어요. 한 대여섯 평 되는. 이거는 지금 농지 위에 있기 때문에 아마도 철거나 이전을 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 전이 지금 두 필지인데 여기 뽕나무 있는 곳에서 저쪽 들깨 심어져 있는 곳까지 우리 전입니다. 여기는 이제 김장배추, 양파 심어져 있고, 이동주택 뒤쪽으로도 데크가 이렇게 깔려 있어요. 개울 옆에 전부 암반이에요, 바닥이. 그래서 여름에도 물이 땅속으로 스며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잘생겨.
다슬기가 시커멓네요. 자, 이제 집 쪽으로 다시 가볼게요. 현관 기준 건물 우측면입니다. 여기 이제 공구류 같은 거 보관하게 비가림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황토방에 불 때는 가마솥 아궁이가 여기 있습니다. 나무 보세요. 야. 그리고 이쪽 집 옆에 텃밭에는 이제 채소류 심어 드실 수 있게 꾸며 놓으셨어요. 고추, 여기도 사과나무가 있네. 이 뒤에도 땔감이 있습니다. 오, 강아지 안녕. 자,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이제 또 실내 모습 살펴드리러 가볼게요. 자, 현관문 통해 들어왔고요. 들어오면 오른쪽에 중문입니다. 바로 맞은편에 신발 수납장이 있고 중문 통해서 들어가 볼게요. 건물이 33평입니다. 황토방 빼고 황토방까지 방이 4개예요. 제가 위치 잠깐 확인해 드리고 갈게요. 들어오면서 바로 거실, 그 다음에 거실 저 아트월 건너에 방이 하나 또 있어요. 방과 거실의 욕실 겸 화장실, 그리고 저쪽 문 열려 있는 곳 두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여기 술 장식장 건너에 주방입니다. 주방.
그리고 저쪽 문 열려있는 곳 쪽에 안방하고 황토방이 있어요. 여기는 잔짐 놓을 창고, 제가 가면서 쭉 설명해 드릴게요. 오른쪽으로 좀 돌아볼게요. 여기가 이제 잔짐 놓는 간이 창고입니다. 담금주 엄청 많네. 거실로 해가지고 쭉 돌아볼게요. 이쪽이 거실입니다. 방위가 제가 봐서는 남향인데 오늘 공부를 또 확인해 드릴게요. 제가 들어왔던 중문이고, 여기 소파, 거실도 널찍해요. 여기가 이제 아트홀입니다. TV 놓을 곳. TV 다이가 아주 이색적이네. 그리고 이 벽 건너에 첫 번째 방이라고 제가 소개해드린 곳, 자개롱 같은 게 있어요. 침대 하나 있고 첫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거실에 이제 욕실 겸 화장실 겸 다용도실이에요. 왜냐면 세탁기가 여기 있으니까 샤워부스 있고, 욕실 옆에 두 번째 방이라고 소개해드린 곳. 방들은 적지 않아요. 퀸 사이즈 침대 놓고도 이 정도 공간이 확보가 되니까 냉장고도 엄청 많네요. 두 번째 방이었어요. 그 옆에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주방은 거실하고 완전 분리가 돼 있어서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그런 프라이빗한 공간이 되고 있어요. 상부, 하부에 그릇 수납장이 있고, 요리는 가스레인지 사용하세요. 개수대. 여기도 김치 냉장고 보세요. 여기 시골에서는 김치 냉장고, 냉장고 많이 있으면 좋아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 하나 있고. 자, 이제 거실 지나서 세 번째 방, 안방 쪽으로 가볼게요. 가기 전에 제가 거실 쪽 한번 더 이렇게 살펴드리고 가볼게요. 여기가 이제 거실이었어요. 제가 들어왔던 중문, 그리고 아트월 너머에 첫 번째 방, 욕실, 그리고 두 번째 방이 있어요. 자, 이제 세 번째 안방입니다. 어우, 붙박이장이 정말 한 10자는 돼 보이겠어요. 10자. 여기가 이제 안방이에요. 운동장 같습니다. 안방에 이제 욕실 겸 화장실이 또 별도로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시골의 로망, 황토방, 찜질방이 이 창 건너에 있어요. 황토방의 내부 위쪽은 황토 벽돌로, 그리고 천정하고 아래쪽은 편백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어요. 한쪽에 사진이 있어서 그쪽 앵글은 피하겠습니다. 발바닥이 아직도 훈훈해요. 어제 여기서 주무셨나 봐요. 자, 이제 황토방까지 살펴드렸고요. 밖에 나가서 마무리해 드릴게요. 자, 오늘 매물 소개 마무리는 우리 정원과 개울 사이에서 하고 있습니다. 암반 개울 사이에서 사과나무가 이렇게 실하게 열려있는 그런 곳에 전원주택입니다. 토지가 339평이고요. 바로 뒤에 산자락이에요. 건물은 황토방 빼고 33평입니다. 실내 모습도 살펴드렸듯이 굉장히 실해요. 아주 배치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곳에 개울 옆 여기 보세요. 아, 느티나무 이렇게 큰 거 아래 육각정자까지 있는 팔각인가? 매물입니다. 새말IC에서 약 한 5분여 거리에 있는 것 같고요. 한적한 그런 곳의 전원주택지예요. 집이 주변에 한 대여섯 채가 보이는데 적적하지도 않으실 것 같고요. 자, 이런 매물 찾으시는 분들 편하게 연락 주세요. 저희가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소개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